어머나, 이뻐라. 네, 구독자님께서 음, 보내주신 거예요. 와우. 로또야. 로또가 한번 앉아봐. 먼저 앉아봐. 로또 거. 자, 우리 하나 가지고. 어우, 아디다스 옷이에요. 하나, 너 마음에 들었어? 어? 어구, 정말. 쌤쌤, 쌤쌤. 우리 네네. 네네 관심 있어. 관심이 있어. 자, 자, 네네. 어, 어, 네네 거. 어, 네네 거. 네네 거 까만 거, 빨간 거. 자, 쌤이 하나, 하나 거. Lotto. 이봐, 물고 안 나. 관심 있어. <laughs> 아, 이거 하나 거 해. 그래, 하나 거 해. 아유. 쌤이 거. 쌤이 거도 까만 거. 거기다 다 물어다 놓고. 자, 쌤이 거. 네네. 네네. 아, 쌤이 하나 줘야지. 하나야. 자, 이거 쌤이 거. 어, <laughs> 쌤이 거. 아, 이거 쌤이가 안 줘. 자, 쌤이 거. 이 쌤이 거. 이거 쌤이 거야. 얼른 와. 쌤이 거. 아유, 쌤이 거만 안 줬어. 얼른 와. 쌤이. 잼잼. 이거 잼이 거. 자, 자, 쌤이 거. 어, 어, 어. 하나, 너 안 돼. 욕심 부리고. 자, 이거 Lotto 거. Lotto 거. Lotto 거. Lotto 거. 어머나. 패드도 오고.
어우, 간식도 있어요. 우유도 있네. 제가 또 우유 사러 가려고 그랬는데. 자, 우유. 어머나, 이건 아빠가 제일 좋아하겠다. 어? <laughs> 자, 자, 냄새만 맡고 있어, 일단. 자, 이것도. 자, 자, 로또. 로또 냄새 맡아봐. 어우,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. 고맙습니다. 한동안 또 실컷 잘 먹겠다. 아, 고맙습니다. 이모 고맙습니다. 하나야, 이모 고맙습니다 해야지. 너 우유 하나 먹을까? 안 되네. 이거 뭐야? 냄새 맡아보는 거야? 자, 쌤이도. 로또! 로또도. 로또 엄마 우유 줄게. 아, 세상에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거기 앉아야지. 자, 먼저 하나도 거기 앉아야지. 자, 네네도 앉고 거기 앉아. 앉아. 앉아야 돼. 앉아야 줄 거야. 앉아. 빨리 앉아. <laughs> 쌤이 나는. 기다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앉아. 엄마 손 한번 줘봐, 손. 손. 얼른, 얼른, 옳지, 옳지. 쌤이도 손. 아이고, 잘 줬어요. 네네도 손. 아이고, 먹을 거 줄 때만 손 주고. Lotto 여기 와. Lotto 여기 와. 얼른 와. 왜 이러지? 왜 이러지? 헤헤, 왜 이러지? 자, Lotto 거. 자, Lotto 거. 아유, 상점. Lotto 상점. 자, 어우, 너무 크다, 이거. 자, 아유, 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요.